자, 이번 주 거 한번 볼까요? 일 번 한번 해볼게요. 자, 다음 방정식 중에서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 미지수가 두 개가 돼야 된단다. 그럼 x하고 y하고 두 개 다 있어줘야 되겠다. 맞지? 자, 그럼 일 번은 x밖에 없네. 맞지? 미지수 몇 개? 한 개. 그치? 어, 얘는 방정식 맞나, 아이가? 얘는 방정식이 아닙니다. 왜? 등호가 없잖아. 그지? 자, 얘 같은 경우는 뭐 해주노? 정리부터 해줘야 되겠다. 맞지? X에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이는 팔입니다. 그러면은 요렇게까지 정리가 되겠다. 그지? 그러면 x 들어가고 y 들어가고 등호 들어가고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 맞네요. 사 번은 뭔데? 이 차지, 이 차. 됐나? 얘는 뭔데? 미지수 한 개. 됐나요? 그래서 답은 몇 번이야? 삼 번이에요. 자, 그 다음 문제 한번 볼까요? 사 번 한번 볼까요? 사 번. 자, 삼 번. 다음 연립방정식의 해를 A, B라고 한단다. 그러면은 여기서 구한 x와 y의 값을 가지고 x가 a가 되고 y가 b가 되고 이 말 아이가. 그럼 일단 뭐부터? 여기 정 앞에 전체에다가 우리 곱해서 정수로 먼저 만들어 볼게. 되겠나요? 자, 정수로 만들어 버리면 어? 어 정수로 할 필요가 없나? 띵띵 이게 되는데. 맞지? 그냥 할까? 그냥 하자. 삼십 하자. 얘는 얼마고? 칠십 하자. 됐나? 그럼 요거 하면 얼마 되노? 십오 엑스 맞나요? 플러스 약분 다시 하면 십 와이는 약분하면 십이. 됐어요. 얘 같은 경우는 삼십오 엑스 마이너스 십 와이는 약분하면 오 일은 오, 오, 사, 사십이. 됐지? 요 정도 따라올 수 있죠? 그럼 이거는 y를 소거해주면 되겠다. 맞지? y를 소거해주려면 두 개를 어떻게 하면 되겠노? 더해주세요. 왜? 다르면 더하잖아. 그지? 그러면 얼마 되는 거고? 오십 엑스는 되나? 십이에 마이너스 사십이네. 그럼 마이너스 삼십 되겠네. 그자? 마이너스 삼십 되니까 x는 마이너스 오십분의 삼십 약분하면 마이너스 오분의 삼 됐나? X자리에 마이너스 오분의 삼을 쇼로롱 대입하면 되겠네. 그럼 여기다가 대입할까요? 십오 곱하기 마이너스 오분의 삼 플러스 십, y는 십이. 약분하면 마이너스 구잖아. 그지? 그럼 십 와이는 십이에 플러스 구 되겠다. 그지? 맞나요? 그럼 십 와이는 이십일이 되니까 y는 십분의 이십일. 됐나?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오분의 삼이고 y는 십분의 이십일인데 이거를 순서쌍으로 a, b로 나타내니까 결국 a가 마이너스 오분의 삼이고 b가 십분의 이십일이라는 얘기네. 그러면 a분의 이비라고 하는 거는 이비 나누기 a가 되는 거다, 이가. 맞아요. 그러면 b가 이 곱하기 십분의 이십일 됐나? 나누기 마이너스 오분의 삼이 되겠네. 맞아? 그럼 이 곱하기 십분의 이십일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오 됐나요? 그러면 부호는 마이너스 되고 오 일은 오, 오, 이십, 이 일은 이, 이 일은 이, 삼 일은 삼, 삼, 칠에 이십일 다 됐네. 그러면은 얼마고? 마이너스 칠 됐나요? 그래서 마이너스 칠이 됩니다. 이렇게 구분을 조금 해줄까요? 되었나요? 자, 육 번 볼게요. 요거는 십 곱하자. 요거는 이 곱하자. 됐어요. 그러면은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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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거니까 십육 엑스 마이너스 이십은 구 와이 플러스 이십일 됐나? 그럼 십육 엑스 마이너스 구 와이는 이십일 플러스 이십 됐나요? 그러면 십육 엑스 마이너스 구 와이는 사십일인가요? 됐나요? 자, 이거 해볼게요. 이 엑스. 여기서 중요한 거 여기다가 가로에서 분배해줘야 된다. 그래서 부호 실수하면 절대로 안 된다는 거 기억하고 있지요? 마이너스 삼 와이 플러스 일은 사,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는 삼.
됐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삼을 곱하면 되겠네. 여기가 기역식, 여기가 니은식이라고 한다면, 그럼 여기는 여기로 내려갈게. 육 엑스에 마이너스 구 엑스는 삼, 삼은 구. 됐나? 같으니까 빼요. 됐어요? 그럼 십 엑스는 소거되고 사십일 마이너스 구가 되는 거니까 얼마 되노? 삼십이가 되나요? 맞나? 어머, 어, 맞는데? 그죠? 이 엑스 팅팅 마이너스 삼 와이 플러스 일은 사. 그러면 사십일, 육 엑스 마이너스 구 와이는 야, 이거를 여기 팔을 안 했네. 맞지? 음, 정신 나갔다, 정신 나갔다. 이렇게 돼야지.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그래, 누군가는 아까부터 여, 계속 얘기하고 있었을 거야, 그지? 그럼 여기 플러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되면 여기 칠이 되겠다, 맞지? 아이고, 참말로 답답네. 그럼 여기는 이십일이 되겠네요. 미안합니다. 그럼 여기는 이십이 되겠네요. 그럼 x는 얼마다? 이가 나오겠네요. 됐나? 그럼 x자리에 이를 대입을 하게 되면 요 식에 대입할게요. 사 마이너스 삼 와이는 칠, 마이너스 삼 와이는 삼이 되겠네. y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 됐나? 그럼 x하고 뭐하고 똑같대? A하고 똑같대 했으니까 얘가 a가 되겠네. y하고 b하고 똑같다 했으니까 얘가 b가 되겠네. 그럼 a 플러스 b는 이 마이너스 일 되니까 일이 되겠네. 그럼 육 번의 답은 일 번 되겠네요. 됐죠? 자, 그 다음에 다음 장을 넘어가면 칠 번이 또 필수 문제네요. 칠 번 문제 볼게요. 자, 엑스와이가 자연수란다. 와, 자연수란다. 자, 이 엑스 플러스 와이는 사의 해와 연립방정식 이거의 해가 같다고 합니다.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얘기를 했네요. 야, 그럼 이거부터 우리가 일단 구해야 되는데 여기서 자연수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여기 등식에 맞는 x와 y는 그다지 많지 않다는 거지. 맞나? 그러면은 x자리에 일을 한번 대입해 볼게. 왜냐면 앞에 이가 곱해지는 거니까. 그럼 x자리에 일을 대입하면 y는 당연히 이가 돼야 되겠네. 그럼 x자리에 이를 대입하면 되겠나 안 되겠나? 이를 대입하면 여기가 영이 돼야 되니까 영은 자연수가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아예 안 되겠네. 그럼 요거밖에 없겠네.
됐나요? 근데 얘랑 해가 같대. 그럼 여기다가 x자리에 일, y자리에 이, x자리에 일, y자리에 이 이렇게 대입하면 끝나는 거 아이가? 그럼 이건 얼마? a 플러스 이는 삼이에요. a는 일이에요. 이거 너무나 쉬운데요? 이거는 삼에 마이너스 이비는 마이너스 삼이에요. 마이너스 이비는요, 마이너스 육이랍니다. 그렇다면 b는 얼마랍니다? 삼이랍니다. 그렇다면 a 플러스 b는요, 일 플러스 삼이랍니다. 그러면 사, 일합니다. 일합니다. 좀 이상한가? 사랍니다. 됐나요? 그래서 답은 사 번. 구 번 가볼게요. 아, 요 연립방정식이 있는데 이놈아는 대입법으로 풀겠대요. 됐나? 기역식에서 y를 x의 식으로, 이 말이 중요하다 맞지? 기역식에서 y를 x의 식으로 나타내라고 얘기를 했어요. 됐나? 그러면 이거를 먼저 해줘야지. 기역식은 삼 엑스 플러스 y는 일이야. Y를 나타내란다. Y를 어떻게? 여기는 x만 들어가 있는 식으로, 즉 여기에 좌변에 x만 놔두고 다 이항시키라는 얘기지. 일은 이미 우변에 가 있으니까. 그럼 얘는 마이너스 삼 엑스에 플러스 일이 되겠네요. 됐지? 요거 첫 번째 했어. 그 다음에 니은식에 이걸 대입하래. 됐나? 그러면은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는 마이너스 십사인데 요 y 자리에 여기를 뾰로롱 대입을 해야 돼. 근데 요거 대입할 때 뭐 해줘야 되는데? 괄호 해줘야 돼. 이거 실수 많이 한다고 했지. 특히나 y 앞에 마이너스가 있는 경우에는 더 실수를 많이 하니까 집중 잘 해서 괄호를 꼭 해주세요. 그럼 이 엑스는 그대로 가시고 마이너스 삼에 괄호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십사 되나? 그러면 이 엑스 플러스 구 엑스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십사 됐나? 그럼 십일 엑스는 요거 이항하면 플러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십일 되네. 그럼 x는 마이너스 일이 되네. 됐나요? 그럼 x자리에 마이너스 일을 갖다가 여기 뿅 대입하면 되겠네. 그럼 이거 마마뿔 하면은 삼이 되고 더하기 일하면 y는 사가 되겠네요. 됐나? 아하. 그런데 우리가 이거를 할 필요가 없네. 이걸 할 필요가 없네. 이 모양이 되었다고 했잖아. x가 좌변에 살아있고 뭔가가 있단다. 그럼 이 모양이겠네. 마지막에 이 모양. 이게 요렇게 된다고.
그자? 그러면은 에이엑스는 B랍니다. 십일 엑스는 마이너스 십일이랍니다. 그럼 A는 얼마가 되고 십일이 되고 B는 마이너스 십일이 되니까 A 마이너스 십이니까 A는 십이랍니다. 십일이랍니다. B는 마이너스 십일이랍니다. 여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그대로 마이너스 붙여주면 플러스로 바뀌니까 이십이가 되겠네. 음, 너무 쉽잖아. 굳이 이걸 안 구했어도 되는데, 맞지? 괜히 구해가지고. 뭐 구하는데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었으니까, 그지? 됐나요? 잘 보고 일단은 이런 문제들 기본적으로 이런 문제는 못 풀면은 문제가 아주 심각한 거니까 선생님한테 꼭 얘기를 해서 도와달라고 얘기를 해야 돼. 이해되겠지? 쌤 미리 알면은 눈치를 채면은 쌤이 바로 챙겨주면 되는데 혹시나 만약에 안 그러게 되면 안 되니까 얘기해야 된대. 알겠죠? 그래. 이번 주부터 또 시험 대비 들어가고 다음 주에 모의고사 칩니다. 다음 주에 모의고사 공부하세요. 안녕.